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스키투어 아놀드입니다. 오늘은 스키장 소개입니다. 어휴, 벌써 스물여섯 번째네요. 스키장 소개는 별도로 재생 목록이 있으니까 여기 다 소개해 놓은 것들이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이즈나 스키장입니다. 이이즈나, 이가 두 개예요. 그러니까 이이즈나 장음이죠. <laughs> 이즈나 리조트 스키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곳은요, 오유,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처음 생겼어요. 이야, 천구백구십 년도에 시설 확충을 해가지고 잘 나갔는데, 아, 뭐, 여기 또 제설도 해요. 제설 장비도 있어요. 어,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어, 이천구 년도에 백억 정도 부채 남기고 <laughs> 망했어. <laughs> 그래가지고 지역의 관광협회가 받아가지고 운영을 했는데, 역시 또 장사가 안 돼가지고 <laughs> 이천십팔 년도에 지금 퍼스트 퍼시픽 호텔이죠. 그거 운영하는 그곳에서 받아가지고 지금까지 운영하고 있어요. 위치는요, 나가노입니다. 나가노. 여기가 나가노죠. 나가노 시내고요. 옆에 있는 이 산이 이이즈나 산이에요. 산의 동사면에 있어요. 나가노에서는 북쪽이고요. 거리는 이게 십팔 점 칠 킬로미터예요. 삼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게 그렇게 멀질 않아요. 위도로 보시면은요, 이게 삼십육 점 칠삼 도거든요. 천안 정도 돼요, 우리나라. 지난번에 묘코라든지 설명드릴 때 동해에서 만들어지는 눈구름이 묘코산에서 뿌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다시 시가고겐 가가지고 아스피린 파우더를 뿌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이쪽으로 흐르는데 이게 좀 남쪽에 있어. 남쪽에 있고요. 또 이이즈나 산이 천구백십칠 미터예요. 지리산이 천구백십오 미터니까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되는데, 이 이이즈나 산 북쪽에 산들이 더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으로 넘어와 가지고 눈 뿌리기가 약간 약하죠. 그래서 적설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뿌리면은 이게 다 아스피린 파우더예요. 그래서 눈이 뭐 한 삼십 센티미터만 내려준다고 하더라도 아스피린 파우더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죠. 슬로프 맵을 보시면요, 이게 크게 하나예요. 그냥 여기서부터 하나 타고 올라가서 두 번째 한번 갈아타면 이게 정상이에요. 여기 또 별도 리프트가 하나 더 달려져 있고요. 여기, 이, 여기, 여기가 최상급자 코스예요. 그리고 여기 지금 F라고 표시되어 있는 코스 있잖아요. 이게 폭이 한 백오십에서 이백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휘팍 파노라마 정도 경사도인 것 같아요. 이게 한 칠십, 팔백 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냥 직선으로 뻥 터져 있어요. 그러니까 직활강 하는데, 어, 카빙 타시는 분들 있잖아요. 카빙 롱 턴 하시기에 연습하시기 정말 좋은 곳이에요. 뭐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경우가 꽤 많으니까 그때 막 편안하게 쏘실 수 있는 곳이죠. 아, 여기도 이 특별한 슬로프가 있는데요. 일단 영상 한번 보시죠.
<laughs> 아, 왜 다 모글을 파놨어? 오, 씨. 이게 뭐야? 영상 말미에 제가 어 여기 뭐야 그런 곳이 있잖아요. 바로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약간 여기 지나가서 여기거든요. 이게 물론 이제 이쪽이 상대적으로 경사도가 좀 낮아요. 근데 여기가 모글이 가득해요. 이게 자연 모글이에요. 자연 모글. 전부가 모글이에요. 전부. 그래서 초보자들 들어가시면 못 내려오겠죠, 당연히. 그리고 또 이쪽으로 가시면은 여기가 무려 무려 순간 경사도가 사십이 도예요. 사십이 도. <laughs> 여기 patrol 하시는 분한테 물어봤더니 여기가 <laughs> 최고 극경사라는 거예요. 오, 진짜 절벽이에요. 제가 그 영상, 풀, 풀 영상 있잖아요. 이이즈나 탄 거. 그 영상 보시면은 제가 내려가는 영상이 있는데 저도 무서워가지고 타지 못하고요. 그냥 옆으로 살금살금 내려온 곳이에요, 여기가. 아, 물론 이제 폭설 좀 내리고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만 내려준다면은 급경사다 보니까 슬로프도 넓고 그러니까 정말 끝내주게 달릴 수 있겠죠? 근데 뭐 운이 좋아야 <laughs> 운이 쏟아져야 되니까 음, 또 그래야 만날 수 있는 거겠죠? 아, 당연히 여기하고 여기 둘 다 정설 안 해요. 요 하-, 하단부 부분 여기만 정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리프트는요, 어, 최상급자, 상급자 아니면요 안 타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일로 아니면 일로 둘 중에 한 곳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이게 만만치 않거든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이 길이 뭐 호젓하게 숲길 느낌 좀 나고요. 아, 그리고 여기, 여기 부분하고 이런 부분 있잖아요. 여기는, 어, 그냥 평지예요, 평지. 우리, 어, 용평 밑에, 어, 레드 끝나고 난 다음 평지 쫙 깔리잖아요. 그 개념이에요. 그 개념으로 여기가 완전 광장이에요, 광장. 실제, 어, 실사, 여기 부분 있잖아요. 여기가 광장인 거예요. 이게 논밭이죠, 원래? 밭으로 운영되는 건데, 에, 에, 눈 덮어가지고 리프트가 여기 있으니까요. 여기까지 내려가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동사면이에요, 동사면. 비발디가 이 정도 되거든요. 이 정도 되니까 넣어보면은 이 정도 되죠. 비발디를 좀 이렇게 압축해가지고 길게 하면은 딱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비발디 여기가 이제 어, 클래식이잖아요. 그리고 여기 재즈고 요렇게 요렇게 하니까 요렇게 요렇게 하면 이게 딱 그 클래식 재즈 내려가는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여기가 길이가 비슷해 보이네요. 이게 나가노역에서, 나가노역이니까요. 여기서 삼십 분이에요. 길도 어렵지 않아요. 그냥 굉장히 넓은 편이에요. 그리고 도로도 좋고. 근데 여기 요런 데가 약간 꼬불꼬불 이렇게 올라가요. 근데 뭐 그래도 어, 나가노에서 왕복하는데 뭐 불편하지가 않아요. 일로 가셔도 되고 일로 가셔도 되고 전혀 불편한 거 없습니다. 여기서 충분히 왕복 가능하세요. 나가노는요, 누차 말씀드렸지만 어, 저쪽 위쪽에 비행편이 없으니까 그냥 도쿄로 들어가셔가지고 우에노 가셔서 신칸센 타시는 게 가장 편합니다. 고속은 두 시간 이십 분에도 가요. 숙소는요, 여기 이즈나 리조트가 여기 있는데 이 아랫부분에 이런 식으로 숙소들이 조금 있어요. 이게 뭐 큰 호텔 없고요. 그냥 어, 일본 전통 료칸이라든지 뭐 민숙, 작은 호텔 이런 데들, 롯지 이런 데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산 앞에 가면은 숙소들 조금 있잖아요. 그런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나가노가 가깝기 때문에 그냥 나가노 시내에서 숙박하시면서 하루쯤 이제 왔다 갔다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 나가노에서 머무르신다면요, 여기 있거든요. 이즈나 여기 요 산이고요. 여기에요. 여기. 여기니까 가깝죠? 되게. 그리고 또 이 산을 중심으로 해서 이쪽 이쪽에 한 두세 개의 스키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다니실 수 있고, 또 아래쪽에 이쪽에 만약에 만약에 나가노에 폭설이 쏟아져 버리면은 나가노에 한 이십 센티미터나 하룻밤에 삼십 센티미터 정도 폭, 폭설이 쏟아지는 경우도 가끔 있거든요. 그렇게 쏟아지게 되면은 이쪽 멀리, 여기가 시가고겐이거든요. 시가고겐이나 이렇게 멀리 가, 여기 하쿠바고 이렇게 멀리 가기가 힘드니까 여기 가까운데 설상차 아시잖아요. 그 캐투어라고 하는데 탱크처럼 생겨가지고 그거 타고 그냥, 그냥 올라가서 슬로프 아닌 곳을 올라가가지고 거기서 타고 내려오는 그게 캐투어라고 하는데, 토마무라든지 북해도 지역에서 많이 하는데, 거기에 비한다면은 뭐 길이도 뭐 그렇게, 어, 길지도 않고 경사도도 그렇게 세질 않거든요. 제가 한 십 년 좀 넘은 것 같은데 그 전에 한번 해봤는데, 어, 파우더를 처음 이제 도전하신다면은, 그러니까 뭐 딥파우더나 경사가 심해지면은 많이 넘어지면 또 일어나기 힘들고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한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가 쏟아진다면은 여기 가셔가지고, 어, 하루에 이게 한 만엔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여기, 어, 가셔가지고 요거 타시면 여기도 강력히 추천합니다. 여기는 다음에 눈이 한번 쏟아지면은 가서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두 시간 정도 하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하쿠바고, 여기가 시가고겐이고, 여기가 묘코고, 노자와 온센까지 갈 수 있어요. 또 위쪽으로 여기가 이제 롯데 아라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 나가노를 베이스로 해가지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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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식으로 좀 멀리 가신다고, 하루는 멀리 갔다고 하루는 가까운 데 가고 하루는 멀리 갔다고 하루는 가까운 데 가고 이런 식으로 투어 다시, 투어 다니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물론 시즌 중에는 나가노 동편에 가시면요, 스키장 왕복하는 셔틀버스들이 있어요. 그거 타고, 아, 물론 이제 아침 일찍 가야 돼요. <laughs> 하셔가지고 다녀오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다시 이이즈나 설명을 더 하면은요, 어, 여기가 주차장이에요. 여기가 주차장. 매우 넓어요. 무료예요, 무료. 일본은요, 어, 도심지 가까운데 스키장들 대부분 한 천 원씩 받아요, 막. 근데 여기는 안 받아. 어, 우리는 당연히 그 돈 왜 받아 그러는데 여기는 받아요. 일본은 받는 곳이 꽤 있어요. 근데 여기는 무료예요, 무료. 그리고 티켓 하우스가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주차장에서 동선이 뭐 그렇게 멀지 않아요. 멀지 않은데 스키 신고 들어가도 되는데, 이게 보면은 여기 주차장이잖아요. 티켓 하우스가 여기거든요. 여기가 언덕이야, 여기가. <laughs> 그래서 어, 좀 애매해. 그러니까 이렇게 오셔가지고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오셔가지고 여기서, 또는 여기 또 광장이니까 들고 오셔가지고 여기서 신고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기가 유일한 건물이고요. 식당이에요. 어, 식당 굉장히 커요. 어, 휘팡 메인 베이스 식당 시설? 거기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위쪽으로는 뭐 아무것도 없어요, 당연히. 스키장 단점이라고 한다면요, 이게 작은 동네 스키장이니까 슬로프가 단조로운 편이죠. 그리고 또 위쪽에 있는 슬로프는 완전 최상급자 코스고요. 이 아랫부분은 초중급 코스라서요, 중상급이 즐기기에 좀 살짝 부족해 보여요. 그런 부분이 좀 있고요. 장점이라고 보면은요, 사람이 없어, 사람이. <laughs> 물론 주간 스키 때 사람이 없어요. 근데 이곳이 어, 일본은 이용객이 적어서 대부분 야간 스키 안 하거든요. 안 하는데 야간 스키를 해. 근데 이제 하단 부분만 야간 스키를 하죠. 근데 이게 우리나라 지산 같은 데 가면은 맨날 저녁 때 보면 밤에 많은 분들 오셔가지고 스키 하시고, 어, 주중에 뭐 낮에는 별로 없잖아요. 그 개념이야. 이게 주중에는요, 빵명이에요. 거의 빵명. 근데 저 저녁 때는 막 열 시까지도 운영하고 그래요. 만약에 일본 가서 야간 스키 타고 싶다, 그럼 여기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스키 낮에 타는 거예요. <laughs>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요, 이곳은 나가노에서 가장 가까운 스키장이라서요, 나가노를 베이스로 하시고 일주일 정도 그 주변 투어 하신다면은 첫날에 몸풀기 정도? 아니면 마지막 날에 뭐 정류운동 한다고 생각하시고 한 두세 시간 정도 어, 반일권 끊어가지고 즐기시면은 딱 좋은 스키장입니다. 아, 끝났네요. 그럼 또 다른 스키장 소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 구독.